예수님께서는 삼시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구시 오후 3시에 십자가에서 운명하셨습니다. 오늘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영어권에서는 이날을 Good Friday라고 말을 하죠. 예수님에게는 죽음과 고통이 있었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의 길이 열린 날이기에 Good Friday라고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23장 44절과 45절 말씀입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아멘. 여기에서의 육시는 정오입니다. 그 대낮에 해가 빛을 잃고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던 오후 3시까지 온 세상에는 캄캄한 어두움이 임했습니다. 해가 빛을 잃는 경우는 일식의 경우가 있고 구름이 해를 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식이 있다 하더라도 해가 빛을 잃는 것은 몇 분에 불과하죠. 그리고 구름이 해를 가린다 하더라도 온 땅이 어두움이 깔릴 정도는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3시간 동안 온 세상에 어둠이 깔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을 것입니다. 어두움은 하나님의 심판을 뜻합니다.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할 때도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이 임했는데 그중 9번째 재앙이 흑암의 재앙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해가 빛을 잃고 온 세상이 어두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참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참빛을 알지 못하여 그 빛을 거부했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참빛이신 예수님을 잃어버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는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성소의 휘장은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휘장을 통과하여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만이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을 통과하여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순간 그 휘장이 찢겨짐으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휘장이 찢겨졌다라는 뜻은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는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려져 있던 휘장이 찢겨짐으로 이제 우리는 누구든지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짐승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흘리셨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이 Good Friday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얼마나 이 날이 귀한 날이요, 아름다운 날이요, 좋은 날인지 모릅니다. 물론 휘장이 찢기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찢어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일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마음이 찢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눈물과 고통과 아픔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가 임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버리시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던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는 이런 고통이 있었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구원의 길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하여 열려졌으니 이날은 우리 편에서는 슬픈 날이 아니고 기쁜 날임을 우리는 믿기에 성금요일을 Good Friday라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째 날 성금요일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찢겨지는 아픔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좋은 날이 되었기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